안녕하세요, 빰빠입니다. 오늘은 활싸움이라는 스폰 잡기 미니게임 캔디님이 만들어주셨는데요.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하도록 하죠.
아, 바이크, 이거 바이크야.
자, 이렇게 싸우면 됩니다, 그냥.
아!
미안.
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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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
내가 바로 머릿종결자다. 하하하.
아, 그냥.
저기.
아야.
미안. 넌 모르고 쐈다, 니한테. 나 아이템 좀 사고 올게요. 뼈가 돈이라고? 나 10원 있네. 야, 이제부터 돈으로 사기로 하자. 어?
어? 내 뼈 가져가지 마라, 내 뼈.
니 뼈 많으니까 조금만 주라.
내 뼈가 저거.
그럼 두 개만 주라, 딱 두 개. 니 뼈 많잖아. 딱 두 개만 가져간디.
아, 네가 내 뼈 한 개 가져갔대.
아니? 나 뼈는 안 갖고 왔다.
그럼
살칠 거 갖고 왔다.
아야, 살 가져가지 마라.
그럼 내 상자에도 뼈가 좀 있던데. 야, 문을 열어놓으면 어떡하냐.
뭐지?
근데 이 화로는 뭐냐?
크리에이티브 있어,
이 화로는 뭐 할 때 쓰는 거야?
아, 이거 내가 직접 만들었거든.
왜, 어떻게?
깜팔사에도 거미 소환기 만들어가지고 거미도 죽이고.
화로를 어떻게 거미 소환을 하는데?
아니, 크리에이티브 바꿔가지고 거미들 소환하는 거 만들어서 걔들 죽여서 태웠고, 그 다음에 나무 설치해가지고 나무 캐서 만들고. 야, 다 했어.
니 근데 니 혼자만 뼈가 많다, 이가. 치사하게.
이거는 나 안 쓸 건데.
나한테도 뼈 좀 주라.
내 거다, 내 거.
니만 많다, 이가. 이거 니 판이라서.
뼈 가져가지.
야야야, 야, 살려줘.
왜? 어, 나 피 없다. 나 몰랐네.
야야, 야야, 풀어. 야, 매우 어려움 풀어. 빨리.
왜? 좀 싸워야 되는데. 좀 싸워야 되는데.
나 죽는다고.
그럼 뛰어, 안 하고. 안 싸워.
잘 죽어. 내가 네 아이템 다 먹어줄게.
다 먹는데. 됐다.
야, 나도 뼈 좀 줘라.
아, 그냥 가져가자.
아우, 니만 많은.
이 허니통통 이거 어디서 샀노?
이거 저 태권도 앞 편의점에 팔아요. 저기 편의점에 팔아요.
허니, 이 허니통통이? 허니통통이? 아, 편의점에.
네. 야, 나한테도 뼈 20개만 주라. 니 많다, 이가 엄청.
아, 싫다.
100개도 많다, 이가. 니 100개 넘게 있다, 이가.
아, 그럼 나 안 쓸 거야.
그럼 뼈 버려라.
아, 내가 가지고 건데.
니만 많으면 치사하다, 이거.
나 그거 안, 내가 나 뼈 안 쓸 건데.
나는 이렇게 무장을 해야겠다. 이 별로 재미없네요. 여기 작업대 있다.
아, 만들려. 만들었어요.
응.
여기 만들어.
싫어. 싫어.
왜?
금신발이 더 안 좋다, 어쨌든. 금신발이 더 안 좋으니까 괜찮다. 나는 그냥 헌 거 입으려고 그런 거다. 됐나? 나는 이 다이아 갑옷을 넣고 요걸 빼가겠다.
돈 뜯기 어려웠을 때. 그럼 내가 자기 그냥.
야, 근데 여기 있는 가죽 내가 다 내 가죽, 이 가죽 갑바들 내가 다 버려야겠다. 다 필요도 없어.
왜? 필요 있어. 저거 진짜 필요할 거야. 이거 어렵대. 아, 내 떨어졌다. 나간다.
아, 왜?
안 보인다.
자, 여러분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뿅!